야, 보십시오. 다시 또 구릿대의 계절이 됐습니다. 이렇게 아래는 구릿빛을 띠고 있고 지금 야들야들한 이렇게 새순이 파릇파릇하게 올라와 있는데 나물로 하기에 아주 좋을 때입니다. 이 구릿대는 만병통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천식과 기침에도 효능이 좋으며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탁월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방의 분해를 촉진시키고 각종 피부질환에도 아주 좋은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잎을 보시면 이렇게 잎이 당귀의 잎과 비슷합니다만 당귀 잎보다는 좀 작습니다. 어, 이곳은 구릿대들이 여기저기서 새순을 올리고 있는 지역입니다. 구릿대가 굉장히 많이 자라는 지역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매년 이곳을 찾아서 구릿대를 실컷 나물로 먹고 있는데요. 식감이 우수하고 향도 좋아서 아주 좋은 나물입니다. 아, 여기에도 이렇게 새순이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구릿대는 고름을 제거하고 새살을 돋게 하는 이런 효능이 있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파리가 아주 파릇파릇하니 나물로 아주 좋을 때입니다. 이 구릿대의 뿌리는 백지라고 하는데요. 어, 이 구릿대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면역력을 관리하는 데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아, 아주 새순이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 구릿대는 체내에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데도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얀색 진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릿대들이 온 사방에 퍼져 있습니다. 네, 한 발짝 건너면 구릿대입니다. 네, 요 위에도 구릿대가 여기도 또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여기에도 구릿대가 자라고 있고, 또 바로 요 위에도 구릿대가 이렇게 싱싱하게 여기저기서 마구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군락을 이뤄서 자라고 있는 곳입니다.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의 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는 구릿대가 마구마구 자라고 있습니다. 요맘때 나물로 아주 향과 식감이 우수한 구릿대입니다.